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세요. 자, 영상 클릭하시고 화면을 또 <laughs> 가로로 이렇게 돌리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화질도 설정하고 이럴라 하면 시간 좀 걸리죠, 그죠? 그래서 영상을 지금 바로 시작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준비 좀 하시죠. 영상을 가로로 돌리시고, 자, 화질, FHD 1080 설정하시고요. 자, 그리고 준비하시는 동안에 뭐 구독, 좋아요 미리 <laughs> 눌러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다 되실 거라 생각하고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제가 준비를 하고 있다가 좀 늦게 촬영을 하게 된 내용인데, 오늘은 바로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오프로드 튜닝된 차량들의 사이드 브레이크. 차량이 정상적으로 오프로드 튜닝 세팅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하면 body up을 하거나 body up을 하지 않거나 사이드 브레이크가 잘 듣지 않는 것이 그게 정상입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서 내 차는 뭐 사이드 브레이크 잘 듣고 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작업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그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면 아마 수긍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 대부분 이제 오토미션 차량이다 보니까 그 사이드 브레이크를 그렇게 중요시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 부분이 꼭 필요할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도 한동안 <laughs> 사이드 브레이크 안 쓰고 파킹으로만 이렇게 다녔습니다. 다녔는데 이제 차량을 이제 토미 패키지뿐만 아니라 제 차처럼 이렇게 토미 스펙 차량들도 이제 완성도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높여간다는 그런 개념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세팅에 대한 그 이야기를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프로드 차량들이 핸드브레이크가 잘 듣지 않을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차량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 차량은 body up이 조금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lift-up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을 보시면 핸드브레이크 위치가 지금은 상용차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까, 근데 뭐 기본적으로 다 동일하기 때문에 함께 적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전자 파킹인 차량들을 제외하고요. 케이블 타입의 사이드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차량은 모두가 동일하게 적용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핸드브레이크 위치가 어딥니까, 여러분? 자, 보시다시피 저기 운전석 바로 옆에 저기가 핸드브레이크 위치죠, 그죠? 네, 저기에서 출발을 해서 최종적으로 떨어진 위치가 어디냐, 제가 위치를 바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쯤. <laughs> 요쯤. 자, 엄지손가락이 요쯤에서 핸드브레이크가 시작이 되어서, 네, 그 케이블이 쭉 내려와서 그 케이블은 지금 이 캐빈의 바닥에 위치가 있습니다. 있고 최종 위치는 바로 바퀴입니다. 바퀴, 뒷바퀴. 네, 뒷바퀴 안쪽에 사이드 슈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Body up을 하지 않더라도 lift up을 하게 되면 오프로드에서 lift up의 기본적인 세팅은 2인치죠, 그죠? 그리고 무게 적재량에 따라서 꺼짐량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런 이제 보정을 통해서 뭐 실제로는 3인치가 들어가지만 보정이 끝난 높이, 최종적인 높이는 보통 기본적으로 한 2.3인치, 2.5인치 정도로 유지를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캐빈에 들어가 있는 케이블은 그대로 있다고 치더라도 이 바퀴가 lift up이 되면서 그만큼 케이블의 길이가 늘어나야겠죠, 그죠? 늘어나야 됩니다. 근데 이 정도 거리까지 케이블에 여유가 없냐? 그렇진 않아요. 충분히 케이블에는 그 정도 여유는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2인치 up을 또는 2.5인치 up을 하더라도 차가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는 정상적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작동시킬 수가 있어요, 사실. 근데 오프로드 차들은 왜 되질 않냐? 바로 휠트예요, 휠트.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오프로드를 가서, 현장을 가서 험도로 다니다 보면 뒷바퀴가 이렇게 휠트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이렇게 그 휠트가 나는 과정에서 사이드 케이블이 더욱더 그 한계치 이상 늘어나게 되면서 케이블을 꺾어버리게 됩니다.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꺾이는 위치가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이드 케이블을 이제 고정하지 않고 풀어놓는 경우도 있는데, 풀어놓으면은 사이드 케이블 작동이 잘 안 돼요, 또. 자, 그래서 케이블이 꺾이면서 케이블 자체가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사이드 케이블이 기능이 멈춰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드 케이블 세팅을 할 때는 서 있는 상태에서 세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full 휠트 바닥까지 타이어가 떨어진 상태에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순정 케이블 가지고 길이를 아무리 조절해봐야 맞지가 않아요. 맞지도 않고, 지금 <clears throat> 운전석 오른쪽에 위치를 시작해서 이 뒷바퀴까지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 높이가 올라가다 보니까 케이블의 각도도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이드 케이블의 연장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사이드 케이블의 각도도 수정을 해줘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요 앞에서 잠깐 언급했습니다만은 내 차는 괜찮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상적으로 세팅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오프로드 차량을 세팅을 했다 그러면 그 오프로드의 근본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불필요한 것을 하지 않고 요렇게 해야 제대로 된 세팅이 아니겠습니까? 불필요한 것 또는 오히려 오프에 방해가 되는 세팅을 했다 그러면 그것은 정상적인 세팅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좀 나쁘게 말하면 호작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불필요한데 달려있다 그러면 진짜 그거는 호작질에 해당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앞전에 그런 차량들은 왜 문제가 없었냐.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2인치라고 가정할게요. 2인치를 up을 했는데 가만히 서 있는 일반 도로 상황에서는 사이드 브레이크 그냥 작동 잘 하겠죠. 그런데 휠트가 나버리면 케이블이 꺾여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꺾여야 정상인 거예요, 사실. 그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휠트를 최대한 낼 수 있게 만들어 놨다는 이야기입니다. 최대한 나올 수 있게. 자, 그러면 문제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이런 차량들은 휠트를 제한을 해 놓은 거예요. 자, 의도적으로 했던, 의도적이지 않던 간에 full 휠트가 나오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스프링과 오프로드에 맞게 거기에 맞는 쇼버의 길이를 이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짧은 쇼버를 사용했거나 540mm 정도밖에 되지 않는 530mm 이런 짧은 쇼버를 사용을 했거나, 또는 <clears throat> 휠트가 나는 과정에서 강제로 올라가지 않게 스토퍼를 달아놨거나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차는 스프링은 2인치 올라가 있는데, 자, 스프링을 올려야 차고가 올라가는 거죠. 쇼바는 차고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clears throat> 스프링은 2인치 올라가 있는데 쇼바는 순정을 사용하고 있다. 그럼 휠트가 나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이드 케이블이 꺾이지 않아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사이드 케이블 작동을 위해 가지고 오프로드의 성능을 포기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오프로드에서 최대한 낼 수 있는 휠트를 만들어 주면서 그 상태에서 정상적인 사이드 케이블 작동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것이 그게 올바른 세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에 2인치만 올리더라도 지금 33인치 지름이 33인치예요. 지름이 정확하게 32.7인치 나오니까 삼성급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걸 달더라도 풀 휠트가 났을 때, 쉽게 말하면 풀 타이어가 압축이 되었을 때 상단에 간섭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상단에 간섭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간섭이 없는데 스토퍼를 달 필요가 있나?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스토퍼라는 것은 타이어가 위로 더 올라오지 못하게 해서 상단에 닿지 않게 위해서 주로 사용을 하는 것인데, 그것을 달 이유는 현실적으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캠핑 차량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캠핑 차량은 워낙 많은 짐을 싣다 보니까 주행 중에 바닥을 치면서 완전히 축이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스토퍼 구간을 통고무라든가 이런 걸 해서 완충을 시키기 위해서 넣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것은 오프로드 차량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유 드랍, 쉽게 말하면 우리가 trailing arm이라든가 upper arm을 개조를 하지 않고 순정 부싱 상태, 즉 이제 볼이라든가 롱이라든가 이거 쓰지 않은 상태에서 자유롭게 떨어지는 양이 있습니다. 그 양에서 플러스 한 15mm 정도가 풀 휠트가 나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댐퍼 쇼바를 세팅을 할 때 내가 2인치를 쓰든 2.5인치를 쓰든 상관없이 자유 드랍이 되는 그 구간에서 이제 풀 휠트가 날 수 있는 스프링의 쇼바의 길이를 선정을 해서 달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풀 휠트가 나는 구간이 580인데 540 쇼바를 꽂았다는 이야기는 이것을 40mm만큼 덜 떨어지게 당겨버렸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세팅을 하게 되면 오프로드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의 또 이야기 또 핵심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데, full 힐트를 유지를 하면서 정상적인 사이드 케이블을 작동하게 만든다. 그것이 바로 오늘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차를 들어서 오늘 저 작업 내용을 상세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고, 보통 어떻게 작업을 한다 정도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차량마다 세팅이 되어 있는 것들이 다 다를 수가 있고, body up도 body up 미리수도 다 다를 수가 있고 한데, 그것을 일률적으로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할 수가 없고, 그 차량에 맞게 현장에서 직접 한 땀 한 땀 제작을 해야 되는 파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상세하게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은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고, 토미한테 오시면 그 차량에 맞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직접 제작을 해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 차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고, 어느 부분을 풀어놔야 되고, 어느 부분을 고정을 해야 되고, 그래야 full 힐트가 났을 때 케이블이 꺾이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가 되면서 사이드 케이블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 작업을 위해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작업은 바로 각도 수정입니다. 각도 수정은 지금 제가 일부러 카메라에 보이지 않게 세팅을 했는데, 이것은 제작을 해야 됩니다. 제작을 해서 일단 각도를 먼저 수정을 한 다음에 자, 사이드 케이블이 길이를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자, 휠트가 난다는 것은요, 좌측 바퀴, 우측 바퀴가 이렇게 틀어진다는 이야기죠. 이런 식으로. 자, 떨어지는 쪽은 엄청난 길이 변화가 생길 거예요, 당연히. 그런데 이쪽 바퀴가 떨어지면 이쪽 바퀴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 중심, 대우 쪽, 그죠? 이 대우 쪽은 어떨 것 같습니까? 대우 쪽은 길이 변화가 최소화 되겠죠, 그죠? 되겠죠. 그래서 사이드 케이블의 위치가 원래는 이 머플러 위로 이렇게 지나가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되게 되어 있는데, 이 사이드 케이블의 위치를 축 센터에서 움직이게 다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축 센터, 축에서 이 바퀴까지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사이드 케이블이 거의 변하지 않아요. 근데 축에서부터 앞에까지는 높이 변화가 최소화 되는 거죠. 높이 변화. 그래서 사이드 케이블의 라인 자체를 이 축을 따라와서 여기서 분할이 된다 라는 개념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전부 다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제작을 해야 되는 것이고, 순정 케이블보다 대략 한 250mm 정도 더 길어진 사이드 케이블을 사용을 합니다. 케이블이 길어졌다고 해서 원래 라인대로 연결을 하게 되면 똑같이 듣지 않게 됩니다. 꺾이게 되고요. 자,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세팅을 한다. 그리고 사이드 케이블에는 기본적으로 고정 포인트가 있습니다. 고정 포인트가 기본적으로 세 군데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 길이를 연장을 하기 위해 가지고 그 포인트를 다 풀어버리고 자유롭게 딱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사이드가 더 듣지 않게 되거든요. 케이블은 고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 케이스 안에서 와이어가 움직이는 방식이다 보니까 그 케이스가 고정이 되어야 케이블이 정상적으로 사이드 슈를 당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은 모든 고정 파트를 다 고정을 할 수 있게 되고, 한쪽 부분, 이따 제가 영상 찍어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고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왜냐면은 아까 축에서 바퀴까지의 케이블은 길이가 거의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휠트가 나는 과정에서 약간의 길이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이 변화라는 게 짧아요. 미리수로 따지면은 한 2cm 내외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 2cm 내외밖에 안 되는 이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을 만약에 꽉 고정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것 때문에 케이블 끄트머리가 꺾여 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움직일 수 있게 자연스럽게 놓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고정을 안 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런 원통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런 개념으로 세팅을 바꿔줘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부분이 그렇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고, 자, 좀 원거리에서 촬영을 하고 있죠. 이해해 주십시오. 상세한 부분들까지 다 제가 알아서 작업을 다 해드릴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개요만 보여드리는 거고, 상세한 내용들은 자꾸 자꾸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저기서 다 똑같이 따라합니다. 따라하기도 하고 마치 또 자기들이 만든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드리지 못하겠고, 자, 제 차 같은 경우에는 강화 trailing arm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강화 trailing arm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죠? 어떤 거냐 그러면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 arm 자체를 칸용으로 이제 굵은 칸용으로 바꾼 다음에 거기다가 OT로 이렇게 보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강화 trailing arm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측면에 달려있는 ABS 그 라인을 이게 상단으로 이렇게 올려서 off 중에 ABS 그 와이어가 파손되는 그런 일을 방지를 해놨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이드 케이블 이거를 만들 때부터 이제 그 사이드 케이블 연장을 이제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사이드 케이블에 20mm 연장을 할 수 있게 아예 처음부터 만들어 놨습니다. 처음부터. 그때는 사용 못했지만 이제는 이제 작업이 됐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사이드 케이블이 연장이 되면서 이쪽 케이블이 원래는 고정인데, 원래는 고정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기서 그 슈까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움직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힘을 받으면은 들어갔다 나왔다 움직인다는 이야기죠. 움직임으로 인해서 그 2cm 밖에 안 되는 그 짧은 구간 때문에 꺾였던 자, 이 부분, 꺾이는 이 부분이 절대로 꺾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서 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full hilt가 난 상태에서도 이 사이드 케이블은 자유롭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케이블 꺾임으로 인한 파손, 그로 인해서 사이드 케이블 듣지 않는 이런 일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거는, 요 상단에는 이제 그 저 케이블 이제 케이블의 그 각도, 그리고 그 1번 mounting의 위치, 1번 mounting의 위치가 다 변하는 겁니다. 차 따라서 body arm이 몇 미리 되어 있냐, 그리고 리프트가 몇 미리가 되어 있냐, 거기 따라서 1번 케이블의 그 1번 mounting이 변하기 때문에 그 위치를 다 다르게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제품화로 시킬 수가 없고 차가 오면은 그때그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 우리 상용 차량들은 사이드 shoe 방식의 브레이크를 채팅을 하고 있는데, 캘리퍼가 들어가 있고 센터에 그 작은 사이즈로 별도의 그 사이드 shoe를 적용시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전체가 드럼 브레이크 사이드 슈 방식이면서 그 자체를 사이드 브레이크로 쓰는 방식들은 그나마 브레이크가 사이즈가 커서 사이드를 좀 더 체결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 차 같은 경우에는 본 브레이크는 캘리퍼를 사용하고 있고 그 센터에 그 작은 공간에다가 별도의 슈를 아주 작은 슈예요. 이런 걸 사용하다 보니까 차가 순정 자체가 사이드가 원래 좀 잘 안 듣는 편이긴 합니다. 그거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지만 오늘 이렇게 보여드린 사이드 브레이크 연장 키트과 강화 trailing arm을 함께 조합을 해서 세팅을 해본 결과 오프로드 차량으로 튜닝이 되어 있고 무게가 많이 늘어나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사이드 브레이크 성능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슈 특성상 내리막길, 즉 운전석 전면이 밑으로 내려가고 후면이 위로 올라가는 이런 내리막길 상황에서 사이드 슈를 채우셔야 좀 더 사이드 슈 성능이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반대로 채울 경우 앞면이 위로 올라가고 뒷면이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상황에서 오르막을 올라가는 상황에서 사이드 슈를 채웠을 때는 자체가 좀 덜 듣는 게 이 드럼 브레이크 자체의 특징입니다. 그것은 원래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하지만 이번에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굉장히 급한 경사에서도 전면, 후면 동일하게 사이드 슈가 잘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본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토미가 좀 더 좋은 내용들과 오프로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를 희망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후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과 Super Thanks, 그리고 이런저런 후원을 통해서라도 도움을 주신다 그러면 제가 영상에 좀 더 많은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많은 좋은 내용들을, 고퀄리티 내용들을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토미였습니다.